네, 안녕하세요. 화요일 생방송 투데이 전북 시작합니다. 오늘 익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아주 흥미로운 교실이 열렸습니다. 수능 시험을 마친 고3을 대상으로 AI와 부동산을 주제로 한 특강이 펼쳐진 건데요. 이제 몇 달 후면 더 큰 사회로 나아가게 될 미래 인재들에게 살아가면서 필요한 실질적인 역량을 심어주기 위한 겁니다. 금융사기 예방법과 또 안전한 전월세 계약 절차 같은 필수 정보부터 대학 공부를 돕는 생성형 AI의 기본 개념이나 프롬프트 작성 요령을 배우게 된 건데요. 예비 성년을 위한 똑똑한 특강처럼 군산에선 어린 학생들의 꿈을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무수한 직업이 존재하는 시대. 3학년부터 6학년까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직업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직업체험 오디오북 내레이션 교육도 한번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 꿈은 아나운서입니다. 사람들에게 많은 소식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재미를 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체험할 직업은 오디오북 내레이터인데요. 책의 내용과 흐름을 이해하고 감정을 실어 생생하게 낭독하는 일입니다.
AI도 좋긴 한데 사람이 하는 게 더 정이 있고 좋으니까 사람이 전하는 그 특유의 얘기나 그런 깊이감 같은 게 있으니까.
오디오북 나레이터 같은 경우는 내가 녹음하고 싶은 책을 찾아보고 그리고 그것을 이미지로 그리고 낭독해보고 또 전문 스튜디오에서 녹음해보는 그 전체적인 그 과정이 아이들이 직업을 탐색하고 체험해보는데 도움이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체험에 앞서 준비 운동은 필수겠죠. 입 주변 근육부터 잘 풀어주고요. 깨끗하고 정확한 발음에 신경 쓰며 또박또박 오디오북으로 만들 동화책을 읽어봅니다.
그래서 목소리 크기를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잘 안 돼요.
발음과 발성 연습을 마치고 드디어 실전에 돌입하는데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요?
네, 여기에요. <laughs>
전문 녹음 장비로 가득한 공간이 낯설고 어색한 아이들, 그래도 왠지 좀 설렙니다.
여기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코앞으로 다가온 녹음 시간, 긴장하지 말고 파이팅입니다.
떨려요. 이렇게 마이크도 하고 헤드셋도 하면서 혼자서 문 닫고 하니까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그 뭐야, 약간 문장 있는 부분을 한번 다시 했으면 좋겠는데.
글자가 떴다. 잠시 후 앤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은 내용을 읽었다.
되게 잘 들리는 목소리야. 그 연기를 되게 잘하는데.
시트미 6칸, 붙임이 347. 아무도 오지 않는 도서관의 두
무사히 녹음 완료. 평소 쉽게 해볼 수 없는 경험인 만큼 만족보다 아쉬움이 큽니다.
네, 저 너무 떨었어요.
진짜 떨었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익숙치가 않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그렇지만 아직 만회할 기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책 표지까지 마무리하면 직접 낭독한 나만의 오디오북 완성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기도 하고 녹음이 처음 해봐가지고 왠지 설레요 좀. 아무도 오지 않는 도서관의 두 로봇. 새로운 날이 시작됐어. 나는 밤새 깨어 있었어. 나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로 이동했다.
해가 꼴딱 넘어가 산속에서 길을 잃었지 뭐요.
아이들이 직업 체험도 해볼 수 있고 또 뭔가 자신이 발전하는 그런 것들도 성취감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기회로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오디오북 제작 과정을 함께하며 하루 동안 내레이터가 되어본 아이들, 이번 경험이 앞으로의 진로를 결정하는 데 좋은 밑거름이 되길 바라봅니다. 네, 꽤나 이 진지한 표정으로 동화책을 읽는 아이들 모습이 진짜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새로운 직업을 알고 경험을 좀 해볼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오디오북도 전에는 주로 아나운서나 성우가 낭독을 했지만 이제는 시장이 커지면서 오디오북 내레이터라는 전문 직업이 생겨난 거라고 합니다. 하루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번 경험이 우리 아이들에게 스스로 흥미와 적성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네, 직업에 대한 보람과 또 어려움도 경험해볼 수 있고 진로를 생각해보는 계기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미리 직업의 세계를 체험하는 이런 자리가 앞으로도 많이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네, 전주 비빔밥, 완주 곶감, 또 남원 추어탕처럼 지역마다 그 지역을 대표하는 먹거리가 꼭 있죠. 그리고 그 음식을 주제로 축제를 벌이기도 하고요. 전라남도 강진에서도 지역 대표 음식이 주인공인 축제가 3년째 인기몰이 중인데요. 옛부터 전해오는 전통 음식으로 사람들 입맛 불타오르게 하는 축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안녕하세요. 행복한 가을 아침이에요. 가을바람 너무 시원하지 않아요? 너무 좋다.
그런 가희 씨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불금불파? 이게 뭐예요? 이게 뭐 사자성어인가요? 불타는 파티? 불타오르네 파티? 아니 그래도 정답인지 오답인지 정도는 알려줘야 할 거 아닙니까? 일단 강진으로 가라길래 오긴 왔는데 주변이 온통 불금불파더라고요. 불금불파. 어? 다 불금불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불금불파가 뭐예요?
아, 붉은파는 불타는 금요일 불고기 파티라는 뜻입니다.
아, 불고기 파티였어요?
네.
저 오늘 맛있는 거 먹는 그런 식도락 여행을 할 수가 있겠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이 강진 병영면은 돼지 불고기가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오.
현감의 친조카가 병마 절도사로 부임하게 됐어요. 그때 돼지 불고기로 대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 병영에서는 귀한 손님이 오면 이 불고기로 대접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불고기 뭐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어머님들도 여기 계시는데 다 어디서 이렇게 나오신 거예요?
<laughs> 예. 예. 아, 변형 부녀에서요. 변형 부녀에서 붉은 불파를 하고 있어요.
분야에? 그럼 다 여기 주민분들이신 거예요?
예, 예. 동네마다 각 대표 부녀회장들.
붉은 불파의 주 요리 병영불고기에 도전합니다. 국산 돼지고기에 직접 만든 양념을 넣는데요.
착착 달라붙으지. 비린내를 제거하고. 설탕, 후추, 강황가루, 냄새, 잡내 제거, 잡내 제거.
아, 냄새 제거. 여기에 매콤한 고춧가루와 감칠맛 더하는 표고간장을 넣습니다.
어.
오, 양이 꽤 많은데요?
오메 잘하네.
예.
왜 이렇게 잘해?
어머님.
젊으니까 너무 잘하네.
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저 뒤에서 일하다가 막 매콤하면서도 그 맛있는 막 입맛이 막 땡기는 냄새를 맡고 왔거든요.
여기서는 연탄불로 고기를 초벌해서 이제 여기다가 그램수 담아서 고객님한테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 병영 불고기는
오.
저도 이렇게?
숯불이 아니라 연탄불에 굽는 게 특징이에요.
오, 대박. 와, 연탄 향이 확 이렇게 또 올라오네요.
그쵸, 예.
탁탁 치기도 하고 막 뒤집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네. 기름을 털어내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다음 불향을 입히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구우면 고기의 불향이 은은하게 스며들면서 감칠맛이 더욱 좋아진다고 해요. 고기 속까지 잘 익을 수 있도록 열심히 구웠답니다. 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아이고, 예쁘게 하셔. <laughs>
수원에서 오셨어요? 아, 멀리 오셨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또, 자, 2인분.
네, 감사합니다.
2인분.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네. 아, 경기도?
경기도.
아, 어머, 경기도에서 강진까지 멀지 않으셨어요?
<laughs>
3시간 반, 4시간?
와, 근데 이렇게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네, 유명해서, 와.
오후 4시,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되자 정말 많은 분들이 병영시장을 찾아주셨어요. 올해로 3년차를 맞은 붉은 불판은 불고기와 밑반찬을 단돈 10,000원에 즐길 수 있어 더욱 인기랍니다.
이렇게 사람이 모이니까 시골이라서 많이 없잖아요.
네.
인구수가. 그래서 너무 좋아요.
와, 이거 보세요. 진짜 양도 많고 때깔이 너무 곱지 않나요? 양념도 눈에만 보기만 해도 지금 엄청 잘 배웠어요. 와, 이야, 먹어보세요. 맛있겠죠? 아, 맛있겠다.
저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병영 불고기의 맛을 느껴봤습니다.
와, 이게 매콤하면서 달달하면서 계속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할 것 같은 그런 맛이거든요. 물론 입맛이 집 나간 적은 없지만, 와!
지글지글 고기 익어가는 소리와 훈훈한 사람 냄새가 어우러져 강진의 가을밤이 더욱 깊어갑니다. 여기에 신나는 공연까지 어우러져 강진의 밤이 더 뜨겁게 타올랐답니다.
제가 오늘 이 붉은 불파를 위해서 아침부터 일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열심히 또 먹어봤는데요. 이 축제는요, 단순한 지역 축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역 경제에 불을 활활 태우르는 그런 축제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진 병영마을에 오셔가지고 이 맛있는 불고기 많이 많이 즐기고 가세요. 여러분도 한 입 아!
네, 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5시 41분 지났습니다. 자, 꿈에 늦은 나이란 없다고들 하죠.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하고 싶은 게 있고 또 좋아하는 일이 있고 그걸 통해서 세상의 인정까지 받을 수 있다면 참 그것만큼 행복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원준 리포터가 이런 행복한 순간을 맞이한 분을 만나고 오셨다고요?
네, 오늘 만나볼 이분 올해 연세가 73인데요. 20대 때 처음 접한 일로 50여 년이 지난 최근에서야 세상과 소통을 시작한 분입니다. 남들에게 보일 만한 재주는 아니라는 생각에 감춰왔지만 역시 재능은 숨겨지지 않는 법이죠. 덕분에 요즘 인생 최고의 행복을 맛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73의 기적을 만난 오늘의 주인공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자석마냥 한 곳에 옹기종기 모여든 사람들. 바로 이 물건들 때문인데요. 눈에 담기가 무섭게 질문과 탄성이 쏟아집니다.
굉장히 섬세하게 하셨네. 한지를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이게 향로예요?
예, 향로라고 하나하나 접어가지고 하나하나 꽂아서 만든 겁니다.
아, 여기
그리고
천금을 주고도 못 살 거 아니에요, 이것은?
천금을 주고도 못 살 이 작품의 주인공은 바로 쫑긋선 말에 두 귀에 기대 바람도 쉬어간다는 이곳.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은 뭐가 그리 바쁜지 아침부터 시장 나들이가 한창입니다.
아, 뭘 찾으세요?
예, 상종이를 좀 예.
상종이? 네, 크기 100장에 15,000원이요.
15,000원.
뭘인데 이게 자주 가져가요, 이걸?
제가 좀 뭐 만드는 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혹시 그 전경욱 작가님 아니세요? 아이고, 아니 저는 작가님이라고 하셔가지고 공방이나 이런 작업실로 부를 줄 아셨는데 <laughs> 시장으로 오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시장에 뭔 일로 오셨어요?
재료 사가지고 공방에 가는 길입니다.
이게 지금 들고 계신 게 재료예요, 그럼요?
예.
아, 이거를 네가 들어라. <laughs> 이래서 시장으로 부르셨구나. 아, 알겠습니다. 그럼 공부하러 가실까요?
예.
네. 그토록 궁금해 마지 않았던 작가님의 정체가 드디어 밝혀집니다. 이야, <laughs> 아니, 어머니 여기 공간이 아담한데 고소의 손길이 여기저기서 느껴집니다. 아니, 이런 작품들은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종이를 재단해서 꼬아서 이제 만드는 겁니다.
예. 아, 종이를 꽈서?
예.
오, 그럼 이런 공예는 무슨 공예라고 부르는 거죠?
지승공예라고 합니다.
지승공예요.
예.
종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정교하고 아름다운 작품이 가득한데요. 그의 손에서라면 그 어떤 종이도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답니다.
A4 용지 짜게서 만든 것이고요. 또 찌라시 같은 거.
아, 이것도 종이로?
예.
오.
이거는 이제 신문지로 만들었어요. 신문지로 이제
야, 신문지.
와, A4부터 신문지까지 너무 신기하네요.
네, 일단 꼴 수 있다 하면 뭐든 재료가 되는 건데요. 아까 시장에서 산 종이도요, 공방에 발을 들이는 순간 쓰임이 달라집니다.
자취상에 이제 까는 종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걸로 만들었는데,
식당에 가보면 깔려있는 그 종이, 와, 그걸로 만드신 거예요?
예, 예.
이야.
값이 싸고 또 재질이 좋더라고요.
이야.
꼬아 기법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종이를 일일이 자르고 꼬고 다시 엮고 결코 쉬운 작업이 아닌데요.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TV에서 한번 이 지승공예라는 것을 봤어요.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만든 게 이것이에요. 내가 젊었을 때는 유리공장에 다녔었는데요. 그 세세에 끼어있던 게 이제 종이가 간지라고 그래요. 이걸 만지고 있으면은 잡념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져요.
단 한 번에 우연히 만든 운명. 20대 때 처음 지승 공예를 접한 후 취미로 해오던 작업을 40대에 접어들면서부터는 본격적으로 파고들기 시작했는데요.
고리대.
어릴 때 입은 척추 장애로 외로울 때가 많았던 그에게 지승 공예는 마음 터놓을 수 있는 단짝 친구입니다. 뚝딱 만드신 거 어렸을 때부터. 와, 아니 근데 잡념이 생기거나 스트레스 받으셨을 때 이렇게 작품들을 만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아니 그렇게 사시면서 <laughs> 스트레스도 많으시고 잡념이 많으셨어요?
많았죠.
네.
이제 슬픈 일도 많고 이제 저게 했었는데 생각을 돌리기 위해서는 자꾸 손을 돌리는 수밖에 없어가지고 글쎄 살아가는데 이제 그 시간만큼은 오로지 한 곳에 신경을 분산하지 않고 한 곳에만 쓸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혼자는 아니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손님 오셨나 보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버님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덕분에 잘 지냈어요. <laughs>
아, 여전히 밝으시구만요.
예.
<laughs>
야, 저한테 안 보여주시던 그 웃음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니,
저를 세상에 나오게 하신 분이십니다.
세상에 나오게 하신 분이요?
예, 저를 작가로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노인복지관 도서관에서 늘 조용히 책만 읽던 전경욱 씨에게 말을 건넨 임보현 복지사. 책 이야기를 나누며 친해지게 됐고 어느 날 휴대폰 사진첩에 있던 작품 사진을 공유하게 됐는데요. 그게 세상 밖으로 나온 계기였습니다.
이런 걸 직접 만드신 거냐 그랬더니 아버님이 좋아하시면 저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버님 집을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작품 수준이 범상치 않다는 걸 눈치챈 임보현 복지사의 실행력 덕분에 일사천리로 전시회가 준비되고 그렇게 지난 9월 작가 데뷔를 알리는 생애 첫 전시를 치렀답니다.
좋았어요. 저를 꿈에도 못 안 꿨었는데 그런 기회가 만들어주신 분이니까.
꾸준히 해온 재능이 뒤늦게 빛을 발했네요.
그렇죠. 덕분에 이제는 작품 만드는 일도 혼자가 아니랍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고, 선생님이셨구나. 임채순 작가는 진안에서 활동하는 전통 공예가인데요. 닥종이 인형과 한지공예를 주로 하는 그에게 전경욱 씨의 지승공예 작품은 놀라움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팬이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작품을 보니까 혼자 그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혼자 작품을 하셨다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 작품이. 아, 이거 상품화를 했으면 좋겠다. 이 짚신 모양의 작품을 한번 해보세요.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또 가지고 오셨네요.
와, <laughs> 아, 숙제를 제대로 하셨네요.
예.
<laughs> 꽤 한 분이고.
붓 끝에만.
그동안은 혼자 하려다 보니 답답한 게 많았던 전경욱 작가. 이제는 주변의 도움이 함께 하는데요. 오늘은 가장 고민이었던 마감재 칠하는 방법을 완벽 마스터합니다. 야, 이게 진짜 큰 고민거리셨는데 어떻게 고민 잘 해결되신 것 같으세요?
예, 예, 그래요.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 더 멋지게 작품 만들어주시는 일만 남았어요.
맞습니다. 예.
<laughs> 전경욱 작가가 데뷔 전시를 치른 이곳. 또다시 작품 준비로 분주한데요. 혼자서 만들고 늘 혼자서만 만족해야 했던 작업. 이렇게 세상 밖으로 꺼내놓으니 만족감도 기쁨도 상상 이상입니다.
아버님 정식 이제 전시회는 끝났지만 그래도 막 소문 듣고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냥 스몰로 이렇게 작은 전시장을 또 이렇게 상설로 마련해 놨습니다.
와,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더니 역시 입소문한 게 없네요.
네, 맞습니다.
이건 향로예요?
예, 향로라고 만드는 거죠.
아, 여기 제사 지낼 때 이렇게 꽂아갖고.
예, 도토리라고 만든 것인데요.
도토리 모양으로
예, 요새 유행하는 나탄 예, 이거는 A4 용지를 잘라가지고 하나하나 접어가지고 하나하나 꽂아서 만든 겁니다.
등나무.
그리고
현금을 주고도 못 살 거 아니에요, 이것은?
예, <laughs>
이렇게 오랫동안 이런 작품을 하셨다는 거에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그동안 고생하시고 생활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는 좀 꿈을 활짝 펴시고 즐겁게 재밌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좀 몸이 불편하신 중에서도 이 작품에 혼과 열과 열정을 다 쏟았어요. 너무나 훌륭해가지고 뭘로 표현할 수 없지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이쁜 놈이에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전 사장께서 이런 섬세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를 몰랐는데 정말로 정성 많이 들고 이게 제일로 이쁘고 제일로 잘 만든 거죠?
예, 예, 예.
제일 이뻐.
예.
소통의 재미 덕분에 삶의 감동도 더해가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에는 행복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좋은 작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잘 찍어줘요.
최고 좋습니다.
정경욱 작가 최고!
종이끈이 엮어낸 기적과도 같은 지금 지승공예가 전경욱 작가의 진짜 꿈은 이제부터입니다.
네, 이렇게 뒤늦게나마 재능을 알아본 주변 사람들 덕분에 작품 전시도 하고요. 또 사람들과 교류도 하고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모습이 진짜 보기 좋았습니다.
저도 그 모습이 정말 좋더라고요. 본래 좀 수줍음이 많은 성격이셔서 활짝 웃을 일이 많이 없었는데 요새는 그냥 가만히 계셔도 웃음이 새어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취미로 시작한 지승공예가 삶의 위안을 주는 친구가 돼주고 또 지금은 자신을 작가로까지 만들어줘서 앞으로는 더 책임감 있게 작업에 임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처음 이 재능을 알아봐준 사회복지사와 또 아낌없이 칭찬과 격려를 보내준 노인복지관 동료분들도 참 고마운데요. 늦은 꿈은 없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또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첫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진안에 있는 다른 공예 작가들을 알게 돼서 작업 기술도 더 배우고 있고요. 다른 공예 작업도 접하면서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자신감이 생긴 만큼 재능을 더 연마해서 국전에도 도전해 보시고 싶다고 합니다. 꿈도 못 꾸던 일을 이제는 꿈꿀 수 있게 된 만큼 부디 꼭 좋은 결실 맺으실 수 있도록 많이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에는 뭐 스트레스나 잡념을 잊기 위해서 작품을 만든다고 하셨는데요. 이제는 기쁨과 행복을 나누면서 늘 즐겁게 작업하셨으면 좋겠고요. 전경욱 작가님의 꿈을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원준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기장판이나 온풍기 같은 전열기기 사용이 늘면서 전기 사용이 많아지는 때입니다. 화재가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하게 신경 써야겠는데요. 최근 5년 동안 우리 지역에서 발생한 8천여 건의 화재 가운데 21%가량이 전기적 요인 때문에 발생했다고 합니다. 부주의로 인한 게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 멀티탭이나 콘센트의 과다 사용은 자제하고 또 외출할 때나 취침 시간에는 전원을 되도록 차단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또 전기제품 주변에 불에 타기 쉬운 물건은 없는지 꼭 한번 확인하셔서 안전한 일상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